전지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. 송구 영신 예배로 카운트다운하여 이천십오 년을 맞이하게 하시고 십 일이 지난 이 시점 둘째 주일 주연절 예배로 드릴 수 있도록 아침부터 이 시간까지 은혜롭게 주님 저희와 함께 하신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. 이천십오 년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저희들 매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은혜 가운데 항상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여기에 참여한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이 마음에 자리하게 하시고 주님이 내 안에, 내가 주님 안에 있을 때에 모든 것이 형통함을 믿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우리 교우 가운데는 몸이 연약하여 입원한 우리 형제자매들 많이 있는 줄로 압니다. 주님 찾아가 위로해 주시고 힘을 배나 더하여 주셔서 치유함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. 여러 가지로 어려운 역경에 처한 우리 교우들 주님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 위로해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 이천십오 년도 이제 십 일 지난 이 시점에서 새해를 맞이하여 각오한 모든 계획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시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다시 옷깃을 여밀 수 있도록 이 시간 결단의 시간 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이 귀한 시간에 또한 아버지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서은종 전도사님을 단위에 세워주셨사오니 귀한 말씀이 저희 마음 옥토에 떨어져서 삼십 배, 육십 배, 백 배의 수확을 거둘 수 있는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찬양으로 준비한 샬롬 성가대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대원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주님 건강 돌, 건강을 주님 주시옵고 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에 아멘으로 화답하는, 화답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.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뢰하옵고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주의 영광을 받으셨던 주님의 영광을